어쨌든 필름은 여기 많이 있다고 하는데 다른 필름들은 가져갈 생각을 안 하고, 그렇다면 설마 이 부채? 그럴 리가 없지요. 일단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정말 피부가 하얗네요. 아, 야, 있어봐. 그건 중요하지 않아. 그래, 테리호야. 뭐 이런 상황에서 그런 쓸데없는 걸 생각하고 그러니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자, 아무튼 여기서 그 군사선전문은 웬 위문의 남자가 씩 하고 웃고 있고, 웬 반쯤 정신이 나간 사람이 하하하 하면서 웃고 있고, 이건 또, 아, 여기가 입이구나. 너무 기뻐서 쾌활하게 웃는 장면만 틀어주는군요. 너무 행복한데? 아니, 이건 표식이 없는 무덤이 놓여있다. 음, 아무것도 묻혀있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태우지 않은 세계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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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장애에 걸린다. 아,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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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조금만 더 조사해보도록 하지요. 일단 조금만 더 조사해보자. 혹시 몰라. 갑자기 확 튀어나가가지고 네가 감히 내 무덤에 향을 뺏어가! 이런 식으로 잡을지도 모르잖아. 구호는 이렇게 쓰여있다. 우리의 애국에 대한 열망은 희생을 지속한다. 애국을 위해서 사람을 희생시켰단 말인가. 그것이 자발적인 모임이라면 이야기가 다르겠지만 강압적이라면 이야기가 다르죠. 자, 더 조사할 건 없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게 어디 봐서, 이게 어딜 봐서 향이에요. 아무리 봐도 폭죽이잖아. 이게 어딜 봐서 향이야. 폭죽이지. 가져갑시다. 쭉. 향. 향을 얻었습니다. 자, 이 무덤 누구 거니? 위중장이 무덤? 아니, 위중장이라면 그때 그 죽어도 남학생이잖아. 여기서 잠깐, 위중장. 그는 절대로 중장이 아니다. 그때 함께 만났던 남학생입니다. 아니, 중장. 이미 망자들의 유산은 항상 이런 식의 돌덩이뿐인가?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라는 말이 있죠. 아니, 칠판에 이런 게 있었나? 밀고자 내부 제보자에 대한 내용인가? 곰팡이가 쓸어있다. 칠판에 저런 문양이 있었나요? 여튼 자, 향이 생겼으니까 이 향은 따로 쓸 때가 있죠. 그런데 이번에는 어떻게 일 챕터랑 일, 아까 그게 일 챕터겠죠? 일 챕터랑은 다른 게 굉장히 단서가 잘 주어지는군요. 예측하기가 쉽... 눈 마주치지 마. 눈 마주치지 마. 이제 좀 숨 참아. 향긋한 여고생의 냄새가 나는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만나면 절대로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무시하는 게 좋아요. 그냥 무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저런 사람 혹시라도 저런 변태를 만난다면은 용기를 내셔서 싫다고 말, 싫다고 말씀하시면 돼요. 지금 같은 상황은 예외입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싫다고 말을 하면은 그 순간 모가지가 사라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야, 근데 큰일 날 뻔했다. <laughs> 허, 허. 저도 모르게 너무 놀라서 책상을 쳐버렸습니다. 지금 무릎이 너무 아프네요. <laughs> 잠깐, 잠깐만. 지금 무릎이 너무 아파. 아, 자, 아, 잠깐만 있어봐. 자, 그런데 등불 귀신이 상상 이상으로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커요. 저거 십 센티미터만 나한테 주면 안 되겠니? <clears throat> 농담입니다. 여튼, 자, 엄마가 했던 것처럼 해야겠다. 하지만 쓸데없는 말들 대신 신께 내 자신으로서 살 수 있는 길에 대해서만 묻겠다. 자, 비나이다. 뭔 소리지? 이쪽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나, 그런데 나 아직 세이브 못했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이 게임 보니까 매념 세, 개, 개념 세이브야. 이 게임 보니까. 왜 이게 열려있을까요? 저기요? 감옥문이 열렸다. 석상 뒤에 징표가 풀려있는 것 같은데? 징표. 뭔가 검처럼 생겼군요. 그런데 이 징표는 어디다 쓰는 거지? 이 징표는 대체 어디다 쓰는 거지? 있어봐요. 이 징표와 관련된 게 있나? 징표, 징표. 징표라. 삼 층에서 뭔가를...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 잠깐만 있어봐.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일 층에서 반대편을 안 가봤죠? 그래요. 그럼 일 층이 아니, 아, 일 층이 맞네요. 일 층에서 제가 반대편을 안 가봤으니까 여기 오른쪽을 가보면 새로운 게 있을지도 모르죠. 어쩌면 지금까지 이 작업이 징표를 모으기 위한 하나의 수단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야, 깜, 야, 깜짝 놀랐잖아. 한 마, 한, 한 마리 더 나타난 줄 알았네. 아니, 이런 식으로 리얼한, 리얼한 연출하지 마세요. 진짜. 저, 책상에 쪽지가 있다. 흑백무상. 누군지 몰라도 고구마 줄기, 아, 고구마가 아니라, 고구마가 아니라 그 징표였구만. 전설에 따르면 흑백무상은 두 명의 고대 존재라고 한다. 어느 때와 같은 시찰 중 불행을 맞이한 둘은 죽음의 순간에도 서로를 지키려 했다. 염라대왕이 그 충신을 보아 감복하여 그들에게 죽음의 사신으로서 임무를 하사했다. 죽음의 순간에 이들이 영혼을 거두러 오는 것을 본다고 전해진다. 흠, 그렇군요. 요컨대 사신 같은 건가? 아무튼 세이브! 자, 세이브. 축복받, 축복받은 느낌이야. 아, 성스럽다. 자, 아무튼 저는 지금 부채와 제단, 진짜 이거, 이거 뭐라고 했지? 징표. 부채와 징표를 전부 다 모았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부채와 부채, 그리고 징표를 제물로 바쳐 새로운 루트를 소환한다! 됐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안쪽으로 흘러간다. 어서와 라고 하는 것 같군요. 그렇다면 가차없이 들어가겠습니다. 테리호는 망설이지 않아요. 왜? 주인공이랑 함께 있으니까. 아니, 저 위대한 수정님 동상이, 어, 어! 아니, 저 교장 선생님 동상이 왜 저기 있지? 주석의 도상이다. 학교의 거의 모든 곳에서 볼 수 있다. 흠, 흥미롭구만. 그런데 전 개인적으로 학교에 어, 교장의 동상이 저렇게 전신 동상이 있으면 내가 난 좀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 꼭 굳이 저렇게 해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Welcome to the hell. 이번엔 놓치지 않아요. 자, 준비요! 이 향긋한 body treatment 향기는 내가 쓰는 것과 똑같구만. 징그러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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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런데 보니까 머릿결은 굉장히 좋아 보이시네. 여기는 왜 죄다 철탕으로 막혀있담? 일부러 막아놓은 건가? 이건 뭐라고 적혀있는 겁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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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아, 네, 화, 화면, 화면, 화면 쪽이 문이었어. 갑자기 왜 이쪽을 돌아보나 했습니다. 순간 소름 돋았네. 음. 여기는 뭐죠? 상영관 같은 건가? 이것도 뭐야? 엥? 인형? 인형인가? 교실 중앙에 세 장이 매달려 있다. 인형이 감금되어 있다. 복면을 썼다. 이전에 본 적이 없는 양식이다. 뭔가 허수아비를 말, 허수아비를 만들다가 만 것 같군요. 피아노가 있네요. 피아노 하면 또 주인공이지. 하지만 칠 순 없습니다. 어? 조금이라도 좀 밝은 분위기를 내고 싶었습니다. 실례했어요. 그런데 음악 관련된 퍼즐이라면 내가 조금 쥐약인데. 테리호는 음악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음악을 못해요. 이게 무슨 소리지? 어, 그러니까 음악을 사랑하지만 음악에 관련된 지식은 없습니다. 이번엔 좀 힘들지도 모르겠구만. 자. 어. 아, 석상이었구나. 아, 깜짝 놀랐다. 벽을 따라서 나무가 자라고 있다. 사방 잎사귀들이 널려있군요. 이끼가 문과 창문에 쓸어 있습니다. 이끼가 아니라 자세히 보면 사람 얼굴인데 말이지. 넌 그런 거는 신경 안 쓰니? 트랙을 바꾸는 스위치일 것이다. 하늘소, 하늘소, 여기는 직박구리. 우리는 아직 살아있다. 제발 아무나 이기 소리를 들으면 우리를 구출하라. 하늘소, 하늘소. 죄송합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은 아마 모르실 거야. 음, 음, 음. 그 있어요. R포인트라고. 트랙을 바꾸는 스위치일 것입니다. 보통 테이프엔 네 개의 트랙이 수록되어 있죠. 자, 전 전원을 켜보죠. 팔 트랙 플레이어. 교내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연결이, 전원이 연결되었습니다. 팔 트랙 테이프만 넣으면 되나? 아직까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럼 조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램프, 이 앰프는 뭐지? 방송 장비들이 있다. 스피커에서 일정한 소리가 새어나오고 있다. 거의 속삭임처럼 들린다. 흠, 다른 곳의 테이프는? 없네요. 오케이. 아까 그 잎사귀랑 똑같은 것 같구만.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마 그 녀석 다시 나오지는 않겠지? 가죠.
아니, 이 건물 대체 어떤 식으로 돼 있는 거야? 아니, 왜 넓어졌다 좁아졌다 넓어졌다 좁아졌다 뭐 알 수가 있어야지. 어, 가만. 여기 분명히 문이 열렸다. 아, 여기 그 반대였구나. 오케이, 알아, 오케이, 알았어요. 쇼컷을 만들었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반대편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죠. 이쪽으로? 으스스하구만. 아니, 그보다 뭔가 거대한 설상 같은 것이 있는데. 사다리? 잠깐만, 이거 아까 그거잖아. 아까 그 상황이랑 너무 비슷한데? 이 장면은 무언가 기억이 난 것 같다. 기억이 난 것 같다가 아니라 마네킹의 성의 한 쌍이다. 인형극 때문이었던 건가? 이 녀석아, 기억이 난다가 아니라 이거 네가 상황 상황이랑 완전히 똑같잖아. 아니, 어떻게 기억을 못하니? 아니면 일부러 기억을 치웠니? 뭔가 있군요. 테이프입니다. 나무 안에 뭔가 걸려있다. 팔 트랙 테이프. 좋군요. 이로써 뭔가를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앞은 절벽. 정신적으로 지금 치유가 안 돼. 진짜. 아까 이쪽이었죠? 어? 괜찮아. 테리호의 심장은 강철만큼이나 단단하고 테리호의 멘탈은 지구에 있는 멘탈만큼이나 단단합니다.
테리오의, 테리오님의 멘탈은 이상하다. 분명히 쿠쿠다스보다 약할 텐데.
닥치세요. 그 이상 말씀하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지금 시청자들이 제 방송을 보는 표정이겠죠. 지금 내 표정도 그래. 제발요, 제발요. 코가 석자, 코가 석자라는 말도 있잖아요. 아니, 이럴 때 쓰는 말은 아닌가? 아무튼, 아니, 이게 왜 안 켜지는, 우와! 어? 어? 아직은 아니야. 잠깐만. 자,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아직은 아니야. 어, 지금이다! 이 냄새는 거짓말을 하는 냄새로구나. 아닙니다. 무섭다는 건 전부 거짓말이야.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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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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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가 아니었지. 자, 빨리 테이프나 넣으러 갑시다. 그런데 저 빌어먹을 놈은 항상 좋지 않은 타이밍에 나타나는군요. 그래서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는구만. 잠깐만, 여기 아니었나? 이쪽으로, 아, 아까 내가 이쪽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뭔가 다른 걸 했었는데? 아, 아, 아까 그 방이 어두워가지고 제가 그냥 지났었었죠? 그래, 그걸, 그걸 있었구만. 아니, 저, 아, 아니 뭐 저 장대 같은 귀신을 자꾸 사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겁니까? 덕분에 진정이 안 되잖아요. 찾았습니다. 이쪽이었죠? 아, 자, 까릿. 뭔가 전혀 아름답지 않은데 말이야.
다른 건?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이 피아노 소리 설마. 단단단단단단단. 잠깐만요. 설마, 설마 이 피아노 소리 그대로 그거를 피아노를 치라는 그런 뜻은 아니겠지? 하지만 테리호는 일단 한번 가봅니다. 테리호의 절, 절대 음감을 믿어봐야지. 그러네, 피아노 소리가 굉장히 잘 들리네요. 아마 피아노가 이쪽이었죠? 자, 가겠습니다. 잠깐만 있어봐. 아니, 여기 있으니까 더 피아노 소리가 안 들려. 뭐 이런 게 다 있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다섯 개 가지야. 자, 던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이라고 했지. 잠깐만. 오오오오, 오케이, Yes! <laughs> 테리호는 사실 절대 음감입니다. 이야, 어딘가에서 쇳소리가 난다. 어, 혹시나? 어! 아, 어, 잠깐만, 잠깐만, 멍 때리면 안 되지. 그래, 그래, 그래. 멍 때리면 안 됩니다. 방금 거는 절대로 깜짝 놀란 게 아니에요. 이것으로써 세 장이 열렸습니다. 안에 인형이 있다. 가져가야죠.
획득한 인형.
폼에서 인형을 얻었어요? 악수하면 되나? 잘는 동안 비틀린 손입니다. 지문이 모두 닳아 없어져 있군요. 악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손 한 번만 잡아주면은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손이, 야, 아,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뭔 놈의 손이 얼굴보다 큽니까? 아니면 이 학생의 얼굴이 작은 건가? 아니, 이런 소두. 부럽군요. 데려오는 대두인데. 네. 여튼, 자, 인형을 얻었습니다. 이 인형으로 뭘 할 수 있지? 아, 인형극! 그래, 맞아요. 인형극 때 방금 그, 그 아이를 봤죠? 그렇다면 인형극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겠구만. 아, 인형이 하나 더 있네. 야, 뭐 이러냐. 이 상태에서 인형을 하나 더 얻으라고? 대체 어디서? 방금, 인, 방금이라면 인형을 하나 더 얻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군요. 음. 아, 내가 이쪽 문은 안 가봤구나. 호이. 그러네. 이쪽 문은 안 가봤었네. 자, 전화기?
자. 아, 다이얼을 제가 돌릴 수 있네요. 하지만 지금은 전화번호를 알 수 없으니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마음 같아서는 공일공 사사사사에 사사사사를 한번 전해보고 싶지만 통화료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책 선물에 중요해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 이쪽은? 캐비닛이 익숙합니다. 안에 열쇠가 있어. 옥상으로 가는 열쇠. 옥상 열쇠? 대체 어디 사는 누가 옥상 열쇠를 여기다 숨겨놓은 거야? 아니 애초에 옥상으로, 옥상으로 갈 수 있는 곳은 어디야 대체? 그럼 일단은 아래쪽으로 가서 한 번 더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깜짝 놀랐잖아. 야, 니가, 야, 야, 야. 아니, 이렇게 보면 주인공이 무슨, 주, 무슨 주인공이 귀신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아, 진짜 뭐 하나 안심이 되는 구석이 하나도 없네. 음. 그래도 챕터가 올라갈 때마다 새로운, 새로운 귀신들이 나타나서 흥미롭네요. 이 부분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하, 여기였구만.
호야. 드디어
옥상으로 갈 수 있다.
가도? 아, 가도가 아니라 가죠.
음, 아주
Hey, somebody.
제가 방금 잘못 봤나요? 뭐지? 내 미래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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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리가요. 자, 피 묻은 필름을 발견했습니다. 완전히 피로 새빨갛게 물들어있는 필름이구만. 왜 피로 물들어져 있을까요? 내 인생, 바로 이 소녀 인생 같은 건가? 이 필름이? 만약 그런 거라면 굉장히 가슴 아픈, 가슴 아픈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아까 필름이 있었던, 아까 필름을 제가 장착할 수 있었던 데가 이쪽은 아까 이끼가 묻어 있었으니까 어느 쪽이었지? 이쪽이었나? 아, 맞았군요. 테리호, 테리호가 이런 거는 되게 기억을 잘한단 말이야. 참 희한하게. 어쨌든 대문을 갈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 무슨 내용인지 궁금하다. 그래도 이 시절에는 전부 다 테이프 가는 방법을 아나 보네요. 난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데 말이지. 그리고 나올 때마다 전등은 또 왜 그러니 마치 이때를 기다려, 기다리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야. 공이오 일 이 일. 전화번호다! 전화번호군요! 자, 기억합시다. 자, 이거 말, 이거, 이거 아니고, 자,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아까 처음에 뭐 나왔지? 처음에 뭐 나왔지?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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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얼 돌리는 거 은근히 어려워. 잠시만요. 음, 저, 시, 시, 집중하는 게 좋겠구만. 자.
어떻게 이런 것도 못 돌리니? 라는 도전과제가 생겼어. 아니 뭐 이런. 야, 이 녀석아, 아니, 다이어리를 처음 돌리니까 당연히 모르지. 자, 잠깐만요. 아, 이건 내가, 내가 너무 고시대 문명에 살아서 그래. 이거 내가 너무 수준이 높은 게 문제야. 그럼 그럼 테리호가 멍청한 게 아닙니다. 그지요? 자자, 아무튼 자, 공 그리고 아, 이제 이해했습니다. 아, 내가 멍청한 거였어. 잠깐만 있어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자, 일단은 자, 수화기, 자, 아, 자, 수화기 들고 이게 한번 숫자에 있는 방향을 그대로 유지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거는 숫자가 시작되는 방향에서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그게 무슨 뜻이냐. 자, 할게요. 영, 그런 다음에 이, 오, 일, 이, 됐습니다. 여러분, 다이얼 쓰는 법 몰라요? 상식 아니야? 어이가 없군.
예은 양,
너의 헌신에 국가는 감사를 표할 것이다. 무슨 뜻이지? 어... 남은 것은 다이얼 소리뿐이다. 어... 잠깐만요. 이런 미친 아수라가 또 왔어요! 이 안으로 들어오는 건 아니... 괜찮을 겁니다. 녀석은 몸집이 엄청나게 거대해서 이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요. 괜찮을 거예요. 아... 그런데 전환을 한, 전환한 것까지는 좋은데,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 필요한 인형이 없습니다. 인형이 있어야만 해요. 아니, 마치 나만을 위해서 거기에 존재한 것 같은 인형이구나. 귀엽네요. 획득한 헌병 인형. 헌병? 헌병? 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헌병은 정말 훌륭한 경찰이죠. 아주 훌륭한 녀석들이, 녀석들이 아니라 아주 훌륭한 분들입니다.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세요. 힘내주세요. 뭐하여튼 헌병, 헌병 인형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일반 허수아비처럼 생긴 인형이랑 그리고 이제 헌병 인형을 얻었는데 아무래도 이 게임이 군부대와 굉장히 깊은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나중에 알 수 있겠죠. 이로써 모든